하겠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안종범 전 수석에게 이상화 전 지점장의 전화번호를 알려줬는데 그 다음에 바로 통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 어떤 얘기들이 오갔는지 서정표 기자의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이 안종범 전 수석에게 이상화 전 본부장의 전화번호를 건넨 당일 독일에 있던 이상화 전 본부장은 서울에서 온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. 안종범 전 수석의 전화였습니다. 안 전 수석은 안종범입니다로 말을 꺼낸 뒤 KB 하나은행 유럽통합본부 설치 상황을 물었고 이 전 본부장은 안 전 수석에게 관련 자료를 곧바로 이메일로 보냈다고 검찰에 진술했습니다. 또 최순실 씨와 통화 뒤 청와대에서 즉시 전화가 오자 최순실이 실세구나 하고 생각했다고도 검찰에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어 삼성 측이 독일 계좌로 송금해 올 때마다 최순실 씨의 요청으로 그때그때 바로 보고했다고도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타인 계좌의 입출금 내역을 제3자에게 알려준 것으로 개인정보법 위반에 해당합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개입 정황이 이상화 전 본부장의 수사로 구체적으로 드러나면서 뇌물죄 보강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MBN 뉴스 서정표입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은 도대체 왜 안종범 수석에게 이 지점장의 전화번호를 알려줬느냐. 손 변호사님, 지금 저희 MBN 취재 결과를 보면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전 통화를 통해서.
그러니까 이 계좌, 이 사람에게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공을 들이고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죠.
예.
어떤 역할을 했냐면 삼성에서 독일로 돈을 보내는데 이 계좌, 이 법인, 이 하나은행 본부장을 통해서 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
예.
사실은 박 대통령이 이런 정황을 잘 몰랐다고 하지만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서는 구체적으로 개입한 정황들이 쏙쏙들이 드러나는데 첫 번째로 이 원래 그 이상화 본부장이 운영을 했던 것이 독일 법인이었습니다.
예.
근데 그 당시에 하나은행에서 어떤 계획이 있었냐면 이 독일 법인은 폐쇄하고 이 KB 하나은행 유럽 통합본부를 신설하자.
예. 룩셈부르크로 가려고 그랬죠.
예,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통합본부가 신설되는 대신 독일 법인이 폐쇄를 하게 되니까 이 독일 법인을 통해서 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창구가 막히게 되는 겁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곤란하는 상황에서 그 안종범 수첩에서 이상화 연락처, 유럽 통합본부 이런 것들이 메모되기 시작했고 실제로 안종범 수석이 그 이상화 에게 전화를 걸어서 물어본다는 겁니다.
예.
그런 유럽 통합본부 이 계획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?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관여하게 되는 건데 보십시오. 은행에서 어떤 본부를 차리고 해외 지점을 만드는데 청와대 경제수석이 왜 관심을 가졌을까?
예.
그리고 왜 이 업무에 관여를 하지 않았을까? 왜 하지 않을 수 없었을까? 이런 것들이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 검찰에서는 이것이 범죄 수익의 어떤 통로로서 이용을 되기 위해서 청와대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박 전 대통령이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챙긴 거 아니냐, 이게 유죄의 증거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 그렇죠. 그러니까 최순실 씨 입장에서 보면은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. 78억을 돈을 받아야 되는데 그 지점이 없어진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청와대에 SOS를 친 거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아니, 이상화 씨가 어떻게까지 했냐면 아까 이 기자의 멘트에서도 나오지만 돈이 입금이 되면 바로바로 알려줬다는 거예요.
예.
그건 불법이잖아요. 명백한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전횡을 저질렀죠. 독일 법인장이라고 해서 최순실의 금고지기 거의 뭐 집사 역할을 한 거죠.
예.
그런데 그렇게 서비스, 완전 금융 서비스를 받던 최순실이 막 이제 그 법인이 폐쇄되고 룩셈부르크로 유럽 통합본부가 옮겨지면 자기는 아무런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거잖아요.
예. 그렇죠.
완전 특권 중에 특권인데 그러니까 보나마나 청와대 SOS를 쳤겠고 그러면 바로 박 대통령이 안종범 수석에게 이거 없애.
예.
다시 원점으로 돌려 하는 지시를 내렸을 테고 그 어떻게 청와대가 아니 은행에 그런 계획 유럽에 그런 어떤 계획을 세우면 마땅히 그럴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예. 예.
그거를 백지화시킨다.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최순실을 위해서, 최순실의 원활한 독일에서의 그런 어떤 자금 수수를 위해서 벌어졌다라고 지금 만약 한다면 이건 지금까지 어떤 뭐 국정농단의 또 대표적인 케이스로 지금 드러난 셈이 됐죠.
그렇죠. 그래가지고 결국 백지화가 됐는데 이 이상화 전 지점장이 하는 얘기가 아, 최순실이 참 실세긴 실세구나라고 느꼈다는 거예요. 왜냐면은 최순실이 얘기하고 바로 청와대에서 전화가 오다 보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. 예.
네, 그럼요. 이 얘기는 여러 가지 지금 새로운 사실이 많이 속속 밝혀졌는데, 이건 핵심은 뭐냐 하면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의 공모관계를 증명하는 문제가 핵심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이건 대단히 중요한 증거 중에 한 부분입니다. 여기에 또 최순실이 재밌는 것은 프랑크푸르트의 하나은행 그 법인, 이상화 그 법인장, 지점장이 있는, 근데 코아 스포츠로 돈이 들어오잖아요.
예.
삼성 돈이. 근데 이것을 그 당시 코아 스포츠 대표는 독일 교포인 박모 씨로 돼 있는데 최순실이 왜 박모 씨로 분명히 대표 계좌 이름이 개설돼 있는 거를 최순실이 돈을 찾을 수 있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. 그 특혜를 최순실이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
예. 특혜 인출권이라고 하는.
그러니까 그게 특혜 인출권 중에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실제로 코아 스포츠는 자기 소유인데 흔한 말로 바지 사장을 박모 씨를 세워놨고 바지 사장 이름으로 계좌를 텄고 그 계좌에 입금되는 돈을 자기가 수시로 인출할 수 있는 권한과 특혜를 최순실이 가졌다는 거잖아요.
예. 예.
이런 걸 위해서 혹여라도 유럽통합본부가 만들어질까 봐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안종범 수석 시켜가지고 백지화 시킬 정도면 이게 뭘 증명하느냐 하면 결국 경제 공동체다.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이 얼마나 끈끈하고 긴밀한 경제 공동체인가 하는 것을 그대로 증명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다.
예.
법정에서 저는 그런 걸 의미하는 부분이다라는 점에서.
그러니까 최순실 씨 입장에서 최순실 씨가 계속해서 이 코어스포츠라든가 재단에 자기는 실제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것부터 뒤집는 내용이거든요.
그렇죠.
입금 내역을 계속 알려줬으니까.
그렇습니다.
예.
당연히 이것은 알려줘서는 안 되는 거고요. 왜냐하면 제3자의 계좌 관련된 상황이기 때문에 알려줘서는 안 되는 거고, 최순실 씨는 사실상 가질 수 없는 인출권, 코어스포츠 인출권을 가지게 된 건데요.
예.
다시 말해서 이 이상화 본부장이 사실은 거기에서 이제 독일에서 근무를 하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지점장을 하다가 결국은 본부장 자리를 새로 만들어서 이 본부장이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?
승진을 하죠. 예.
이것은 다시 말해서 최순실 씨와 관련된 각종 특혜를 이상화 이 본부장이 사실상 직접 조력을 했고요. 결국은 그 조력에 관해서는 그들만의 리그가 있었다. 다시 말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공범관계인 박근혜 피고인과 최순실 피고인의 두 사람의 관계, 전 대통령과 그 지인, 다시 말해서 헌법재판소가 사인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 권력을 남용했다고 했지 않습니까?
예. 예.
그 부분이 헌법과 법률 위반했다고 했는데 바로 두 사람의 관계를 위해서 결국은 대통령이 안종범 수석에게 지시를 한 셈이고요.
그렇죠. 구체적인 예죠, 이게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청와대라는 국가기구가 결국은 사인인 최순실 씨의 그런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봉사한 셈이 됐고요.
예.
결국은 그것이 한 은행, 금융기관의 해외 본부에까지도 통합의 여부까지도 다 관련이 되고 됐다는 것. 이것은 사실은 정말 엄청난 40년 친구지간에 벌어진 결국 국가 농단의 사태, 그리고 경제 공동체라는 걸 입증하는 것인데요.
예.
결국은 이상화 본부장이 이 얘기를 함으로 해서 검찰에서 이걸 진술을 함으로 해서 이 상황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고 있다.
예.
결국은 최순실 씨가 얼마나 실세로서, 비선 실세로서 국정에 깊숙하게 개입했고 모든 청와대 권력을 사용으로 사인을 위해서 남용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라는 점에서 이번 사안은 굉장히 의미가 큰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
예. 거기서 또 박 전 대통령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오늘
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MBN 뉴스 서정표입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은 도대체 왜 안종범 수석에게 이 지점장의 전화번호를 알려줬느냐. 손 변호사님, 지금 저희 MBN 취재 결과를 보면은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전 통화를 통해서.
그러니까 이 계좌, 이 사람에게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공을 들이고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죠.
예.
어떤 역할을 했냐면 삼성에서 독일로 돈을 보내는데 이 계좌, 이 법인, 이 하나은행 본부장을 통해서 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
예.
사실은 박 대통령이 이런 정황을 잘 몰랐다고 하지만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에서는 구체적으로 개입한 정황들이 쏙쏙들이 드러나는데 첫 번째로 이 원래 그 이상화 본부장이 운영을 했던 것이 독일 법인이었습니다.
예.
근데 그 당시에 하나은행에서 어떤 계획이 있었냐면 이 독일 법인은 폐쇄하고 이 KB 하나은행 유럽 통합본부를 신설하자.
예. 룩셈부르크로 가려고 그랬죠.
예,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통합본부가 신설되는 대신 독일 법인이 폐쇄를 하게 되니까 이 독일 법인을 통해서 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창구가 막히게 되는 겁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곤란하는 상황에서 그 안종범 수첩에서 이상화 연락처, 유럽 통합본부 이런
또 최순실이 그 재밌는 것은 프랑크푸르트의 하나은행 그 법인 이상화 그 법인장 지점장이 있는, 근데 코아 스포츠로 돈이 들어오잖아요.
예.
삼성 돈이. 근데 이것을 그 당시 코아 스포츠 대표는 독일 교포인 박모 씨로 돼 있는데 최순실이 왜 박모 씨로 분명히 대표 계좌 이름이 개설돼 있는 거를 최순실이 돈을 찾을 수 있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. 그 특혜를 최순실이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
예. 특혜 인출권이라고 하는.
그러니까 그게 특혜 인출권 중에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실제로 코아 스포츠는 자기 소유인데 흔한 말로 바지 사장을 박모 씨를 세워놨고 바지 사장 이름으로 계좌를 텄고 그 계좌에 입금되는 돈을 자기가 수시로 인출할 수 있는 권한과 특혜를 최순실이 가졌다는 거잖아요.
예. 예.
이런 걸 위해서 혹여라도 유럽통합본부가 만들어질까 봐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안종범 수석 시켜가지고 백지화 시킬 정도면 이게 뭘 증명하느냐 하면 결국 경제 공동체다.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이 얼마나 끈끈하고 긴밀한 경제 공동체인가 하는 것을 그대로 증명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다.
예.
법정에서 저는 그런 걸 의미하는 부분이다는 점에서.
그러니까 최순실 씨.
것들이 메모되기 시작했고 실제로 안종범 수석이 그 이상화 에게 전화를 걸어서 물어본다는 겁니다.
예.
그런 유럽 통합본부 이 계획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? 이렇게 이제 직접적으로 관여하게 되는 건데 보십시오. 은행에서 어떤 본부를 차리고 해외 지점을 만드는데 청와대 경제수석이 왜 관심을 가졌을까?
예.
그리고 왜 이 업무에 관여를 하지 않았을까? 왜 하지 않을 수 없었을까? 이런 것들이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 검찰에서는 이것이 범죄 수익의 어떤 통로로서 이용을 되기 위해서 청와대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박 전 대통령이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챙긴 거 아니냐.
예.
이게 유죄의 증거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최순실 씨 입장에서 보면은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. 78억을 돈을 받아야 되는데 그 지점이 없어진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청와대에 SOS를 친 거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아니, 이상화 씨가 어떻게까지 했냐면 아까 그 이 기자의 멘트에서도 나오지만 돈이 입금이 되면 바로바로 알려줬다는 거예요.
예.
그건 불법이잖아요. 명백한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전횡을 저질렀죠. 독일 법인장이라고 해서 최순실의 금고지기 거의 뭐 집사 역할을 한 거죠.
예.
그런데 그렇게 서비스, 완전 금융 서비스를 받던 최순실이 막 이제 그 법인이 폐쇄되고 룩셈부르크로 유럽 통합본부가 옮겨지면 자기는 아무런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거잖아요.
예. 그렇죠.
완전 특권 중에 특권인데 그러니까 보나마나 청와대 SOS를 쳤겠고 그러면 바로 박 대통령이 안종범 수석에게 이거 없애.
예.
다시 원점으로 돌려 하는 지시를 내렸을 테고 그 어떻게 청와대가 아니 은행에 그런 계획 유럽에 대해 그런 어떤 계획을 세우면 마땅히 그럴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?
예. 예.
그거를 백지화시킨다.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최순실을 위해서, 최순실의 원활한 독일에서의 그런 어떤 자금 수수를 위해서 벌어졌다라고 지금 만약 한다면 이건 지금까지 어떤 뭐 국정농단의 또 대표적인 케이스로 지금 드러난 셈이 됐죠.
그렇죠. 그래가지고 결국 백지화가 됐는데 이 이상화 전 지점장이 하는 얘기가 아, 최순실이 참 실세긴 실세구나라고 느꼈다는 거예요. 왜냐면은 최순실이 얘기하고 바로 청와대에서 전화가 오다 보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. 예.
네, 그럼요. 이 얘기는 여러 가지 지금 새로운 사실이 많이 속속 밝혀졌는데, 이건 핵심은 뭐냐 하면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의 공모관계를 증명하는 문제가 핵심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이건 대단히 중요한 증거 중에 한 부분입니다. 여기에 또
가겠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안종범 전 수석에게 이상화 전 지점장의 전화번호를 알려줬는데 그 다음에 바로 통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 어떤 얘기들이 오갔는지 서정표 기자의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.
박근혜 전 대통령이 안종범 전 수석에게 이상화 전 본부장의 전화번호를 건넨 당일 독일에 있던 이상화 전 본부장은 서울에서 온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. 안종범 전 수석의 전화였습니다. 안 전 수석은 안종범입니다로 말을 꺼낸 뒤 KB 하나은행 유럽통합본부 설치 상황을 물었고 이 전 본부장은 안 전 수석에게 관련 자료를 곧바로 이메일로 보냈다고 검찰에 진술했습니다. 또 최순실 씨와 통화 뒤 청와대에서 즉시 전화가 오자 최순실이 실세구나 하고 생각했다고도 검찰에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어 삼성 측이 독일 계좌로 송금해 올 때마다 최순실 씨의 요청으로 그때그때 바로 보고했다고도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타인 계좌의 입출금 내역을 제3자에게 알려준 것으로 개인정보법 위반에 해당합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의 개입 정황이 이상화 전 본부장의 수사로 구체적으로 드러나면서 뇌물죄 보강 수사.